도시에서 그녀가 피할 수 없는 것들은 박지연 감독님께서 혼자 서울에 정착한 지 7년이 되었던 2008년 제작한 애니메이션입니다. 서울에 살게 된 뒤 도시에 관한 특별한 정서를 갖게 된 감독님은 도시에서 살아가는 여성의 내면 세계를 이미지화해서 작품을 만드셨는데요. 감독님이 서울이라는 도시에서 어떤 것들을 느끼셨는지, 그리고 그녀가 도시에서 피할 수 없는 것들은 무엇이었을지 생각해 볼까요?
처음 이 도시에 왔을 때 나는 가난했다. 부동산을 찾아갔을 때 아저씨는 이 집을 이 도시에서 가장 싼 집이라고, 그 돈에 욕실 달린 집을 얻기 힘들다며 침을 튀며 이야기했었다.
도시에서 가장 싼 집은 그녀의 사생활을 지켜줄 수가 없었습니다. 도시에선 도처 널린 사람들의 시선과 관심을 피할 수가 없었는데요. 다닥다닥 붙어있고 위아래로 꽉 찬 집들 사이에서 볼일을 보는 건 마치 남의 머리 위로 오줌을 쏟아붓는 기분이었죠. 전혀 방음이 되지 않은 욕실은 마치 벽이 없는 것만 같았고, 그녀는 가장 감추고 싶은 은밀한 것들을 모두 들켜버리는 기분이었습니다. 도시의 삶은 그런 것이었죠.
처음 이 도시에 왔을 때 나는 가난했다.
그녀는 마음이 가난했습니다. 가난한 만큼 가벼웠고 가벼운 만큼 존재감이 없었는데요. 그런데 집마저 하늘로 들어올려졌죠. 그는 그녀의 집이 들어올려지는 걸 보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도시에서 그녀의 존재는 점점 더 옅어져 갔는데요. 게다가 높은 곳에 떠있는 그녀의 집엔 언제나 바람이 불었죠. 가난하고 가벼운 존재감이 없는 그녀에게 불어닥치는 바람은 그녀를 새 한 마리의 무게로도 이리저리 흔들리게 만들었는데요. 마음이 흔들리니 불안할 수밖에 없었죠. 그녀가 도시에서 피할 수 없는 건 바람이었고, 바람은 그녀의 불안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도시에 정착한 그녀는 물리적으로 멀어져 버린 이전의 관계와 단절되었습니다. 게다가 그녀의 집이 크레인에 매달려 있게 되면서 그녀의 집, 즉 그녀의 마음에 이르는 길마저 없어졌는데요. 그녀의 마음에 닿기 위해선 높디 높은 크레인을 기어 올라가야 했기에 고양이가 된 그 말고는 아무도 위험을 감수하고 그녀의 집으로 찾아오지 않았고 그녀 역시 아무도 찾아가지 않았죠. 도시 사람들의 심리적 거리는 그만큼이나 멀었던 건데요.
그와의 이별이 시작된 건 그때부터인 것 같다. 모든 것이 다 도시 때문이다. 건 그때부터인 것 같다.
도시는 그녀를 모든 것들과 단절되게 만들었죠.
모든 것이 다 도시 때문이다.
도시로 떠나오면서 그녀는 많은 것을 버리고 왔고 또 많은 것들로부터 잊히며 버려졌을 겁니다.
마치 가난한 슈퍼 가난한 사람. 나 또한 가난한 사랑을 시작한 곳이다. 동네의 강제 철거로 같은 동네에 살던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져 도시의 틈으로 흘러들어갔고, 그들은 도시의 틈새에서 가끔씩 고개를 내미는 고양이가 되었다. 그도 동네의 강제 철거로 도시의 틈으로 흘러들어가 고양이가 되었다.
게다가 강제 철거로 동네 살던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지며 그녀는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됐는데요.
그와의 이별이 시작된 건 그때부터인 것 같다. 모든 것이 다 아저씨 때문이다.
누군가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그녀는 또다시 버려졌죠.
혼자 남겨진 이곳에서 그와의 이별은 참기 힘들 거란 상상을 한다.
그래서 그녀는 그와의 이별을, 버려지는 걸 두려워했던 겁니다. 도시의 사랑은 가난했죠.
이야기 했었다. 동네는 온통 가난했다. 가난한 아줌마와 가난한 강아지, 가난한 슈퍼, 가난한 사랑. 나 또한 가난한 사랑을 시작한 곳이다.
도시에선 사랑이 가볍고 쉬운 만큼 값은 싸지고 말았습니다.
요즘엔 생선 요리를 해주는 여자가 좋아.
이젠 오지 마. 이 집을 팔기로 했어. 나도 도시의 틈에다 집을 구할 생각이야.
나도 그러고 싶어. 그런데 생선 요리를 해주는 여자와 있으면 파이를 만들어주는 네가 생각나.
그럼 다시 돌아와. 예전처럼 여기서 같이 살면 되잖아.
하지만 파이를 만들어주는 너랑 있으면은 생선 요리를 해주는 여자가 만나고 싶어져.
그의 옆에서 그녀의 사랑은 더욱 가난해져 갔는데요.
파이를 좀 많이 해놓지 그래. 파이가 안 고파.
그는 뻔뻔스럽게도 더 많은 파이, 즉 그녀의 더 많은 사랑과 관심과 보살핌을 요구했고 그녀는
요즘엔 생선 요리를 해주는 여자
나는 그와의 이별의 중간에서 3년을 보냈다.
그를 위해서 점점 더 많은 파이를 구웠죠.
그는 가끔 파이를 먹으러 오고 나는 매일 그가 오기를 기다리며 파이를 만든다.
그러나 싼 값에 후려치려는 사랑에 온전히 마음을 내어줄 수는 없는 법이었고 그들은 사랑 앞에서 자꾸만 뒷걸음질 쳤습니다.
혼자 남겨진 이곳에서 그와의
그러면 그럴수록 그들의 사랑은 더욱더 가난해져 갔죠. 그는 파이를 먹고 싶을 때만 그녀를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담담한 척했지만 그와 함께하고 싶은 마음과 자신에게서 쾌락만을 찾는 그를 멀리하고자 하는 마음 사이에서 이리저리 흔들리고 있었는데요.
적으로 봐도 돼?
그를 향해 기울어지는 집의 균형을 찾기 위해 애를 썼죠.
이젠 오지 마. 이 집을 팔기로 했어. 나도 도시의 틈에다 집을 구할 생각이야.
가난한 사랑은 외줄타기 하듯 불안할 수밖에 없었고 불안한 사랑은 그녀를 외롭게 만들었습니다.
동네의 강제 철거로 같은 동네에 살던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져 도시의 틈으로 흘러들어갔고 그도 동네의 강제 철거로 도시의 틈으로 흘러들어가 고양이가 되었다.
자신의 자리에서 쫓겨난 그는 외로웠기 때문에 욕망을 쫓았습니다. 그녀는 외로웠기 때문에 그의 욕망의 대상이 됐는데요. 그녀 역시 자신의 외로움을 채우려는 욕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여기 사는 게 인간 살면서 돈 모아 도시에다 좋은 집 사면 좋잖아.
그들은 불안하리만치 집을 돌아다니지만 집은 이상하게도 중심을 잃지 않는다. 내가 그와 있을 때의 불안함이 느껴지지 않는다.
냉장고 같은 내 하나 얻어다 줄게.
나는 이 집과 그리고 그와의 이별을 받아들일 때가 된 것일까?
딸려요.
그녀는 신혼부부를 보면서 그와의 사랑에 희망을 품었습니다.
도시에서 제일 높아서 전망도 제일로 좋아.
나는 그와의 이별의 중간에서 3년을 보냈다. 그는 가끔 파이를 먹으러 오고 나는 매일 그가 오기를.
그러나 그가 원하는 건 식욕과 성욕을 채우는 것뿐이었는데요. 그런 그의 곁에서 그녀는 상처만 입었죠. 외로워서 사랑을 했지만 다시 외로워지고 마는 가난한 사랑을 하던 그녀는 이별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집은 거대한 크레인에 들어 올려졌습니다.
나의 집이 강제 철거되려는 순간 철거회사의 파업으로 철거 작업이 중단되었고 언제 다시 재개될지 모른다고 한다.
도시에서 가장 높은 집은 그녀의 집이 달동네에 있었다는 걸 의미할 수도 있는데요. 어쩌면 도시에 단단하게 뿌리내리지 못하고 부유하는 그녀의 내면을 표현한 걸 수도 있죠. 언제 철거될지 모를 그녀의 집과 그녀의 인생은 바람만 불면 삐걱거렸고 그녀의 심리는 작은 자극에도 기우뚱거렸습니다. 아니면 크레인에 매달린 집은 그녀가 느끼는 불안정한 도시의 모습을 표현한 걸 수도 있죠.
동네의 강제 철거로 같은 동네에 살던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져 도시의 틈으로 흘러들어갔고 그들은 도시의 틈새에서 가끔씩 고개를 내미는 고양이가 되었다. 그도 동네의 강제 철거로 도시의 틈으로 흘러들어가 고양이가 되었다.
그녀가 사람들을 고양이로 비유한 이유는 도시에서 그녀와 진짜로 관계를 맺고 있다고 느꼈던 존재들이 오로지 고양이뿐이었기 때문은 아니었을까요? 어쩌면 그녀는 도시 사람들이 가끔씩 고개를 내미는 고양이처럼 자신의 내면을 드러내길 두려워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상처받을까봐 겁을 집어먹고 있다가 여차하면 매섭게 할퀴고 도망가버리고 혼자 있길 좋아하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외로움을 많이 타기도 하는 도시 사람들이 마치 고양이 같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르는데요.
요즘엔 생선 요리를 해주는 여자가 좋아. 그런데 생선 요리를 해주는 여자와 있으면 파이를 만들어주는 네가 생각나. 하지만 파이를 만들어주는 너랑 있으면은 생선 요리를 해주는 여자가 만나고 싶어져.
어쩌면 그는 이기적이고 못된 연인이 아닌 그녀에게 밥을 얻어먹기 위해 가끔 찾아오는 길고양이였을지도 모르죠. 어느 날 갑자기 굉음이 울리면서 집이 크레인에 들어올려지고 벽은 무너져 버렸지만 그녀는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는 수동적인 여자였습니다.
당신 한동안 전화도 없고 편지도 없더니 여긴 웬일이야?
그런 그녀는 그를 기다리면서도 먼저 전화하거나 편지하지 않았는데요.
파이는 여전히 맛있군. 아직.
그는 가끔 파이를 먹으러 오고 나는 매일 그가 오기를 기다리며 파이를 만든다. 혼자 남겨진 이곳에서 그와의 이별은 참기 힘들 거란 상상을 한다.
이별이 두려우면서도 파이를 구워놓고 그를 기다리기만 했죠. 그리고 그가 다가오면 도망치기만 할 뿐 먼저 다가가진 않았습니다.
그쪽으로 가도 돼?
반면 그는 자기가 원할 때마다 멋대로 그녀의 집에 찾아왔는데요. 그래서 이들의 사랑은 수동적인 여자와 능동적인 남자의 사랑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도시에서 그녀가 피할 수 없는 것들은 그녀의 시선을 쫓아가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노래를 통해 그의 마음을 들을 수가 있는데요.
어디 한둘이겠어. 지금 누군가의 상처 주는 일.
그녀를 삼켜버린 그는 도시에선 상처를 주고받는 일이 너무나 당연하다고 얘기하죠.
누구나 그렇듯이 마음에 담아둔 얘길 했는데 왜 자꾸 생각나는지 축 처진 너의 뒷모습 그 어깨.
고양이가 된 그는 그녀의 상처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누구나 그렇듯이 그저 할 말을 했을 뿐인데
그저 욕망을 따라갔을 뿐인 메마른 그의 마음은 그녀의 곁에 있지 않았기 때문이었는데요.
알잖아, 그런 게 아니었어. 상처 주려 했던 게 아니었어. 아니면 혹시 그냥 있다가 내가 더 상처받을까봐 그랬나봐. 하지만 이미 너는 없는데.
외로움을 채워주면서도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가볍고 이기적인 사랑을 했던 그는 상처받을까봐 먼저 상처를 주었다고 변명했죠.
이젠 오지 마. 이 집을 팔기로 했어. 나도 도시의 틈에다 집을 구할 생각이야.
그리고 이제 불안하게 흔들리는 집을 팔고 도시의 틈에서 고양이가 되기로 결심한 그녀의 노래이기도 합니다.
주려 했던 게 아니었어.
지금 보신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씨네몽땅 채널 구독하기, 알람 설정에서 전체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씨네몽땅의 영상을 계속 만들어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